오늘은요, 계란말이를 할 거예요. 지금 달걀을 아, 맞죠? 달걀을 깨야 돼요.
달걀이 준비되어 있고요.
네. 네.
액시던트가 있었어요. 계란 껍질 두고 한 건 아니겠죠? 네, 끝. 이제 손 씻고 오세요.
네. 이제 저 손 씻고 다른 걸 보여줄게요. 응? 이제 다른 걸 보여줄 거예요. 네, 이걸 이렇게 이렇게 눌러주면 됩니다. 이제 이걸 잡았죠? 됐죠?
네.
없어졌죠?
네.
왜 됐죠?
네.
꾹 했죠?
네.
없어졌죠? 꾹 했다. 없어. 이런 후라이팬은 이렇게 다 흐르니까 안 돼요. 구멍이 없는 후라이팬 있어요. 후라이팬으로 해야 돼요. 저런 후라이팬. 꼭 잡았죠? 이제 꾹 눌러주면 됩니다.
네.
계속 이렇게 반복하는 거예요. 잘 안 된다고 이러면, 잘 안 된다고 그러면 더 안 됩니다.
잘 안 될 땐 어떻게 해야 돼요?
힘을 슉 빼고 그냥 이렇게 꽉 누르면 풀기 전에 나 안 할 거야 하고 꼭 그냥 이렇게 누르면요. 아니요. 그럼 힘을 쭉 빼고 쓱 한 다음에 쓱 하면 돼요.
뭐. 예.
그죠?